오늘은 다른 부분들은 제외하고요. 기본적인 드론의 조종법과 기본적인 촬영 기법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드론을 이용해서 촬영을 하시려면 첫 번째, 드론이 필요합니다. 선택하셔야 될 드론은 카메라 stabilizing 시스템이 짐벌이 부착되어 있는 기종을 선택하세요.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디제이아이사와 프랑스 페롯사, 그리고 중국의 샤오미사가 있습니다. 자, 이제 드론이 갖춰지셨으면 두 번째 조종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I'm hoping what I said could make you change your
드론의 조종법은 크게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모드 원이란 타입과 모드 투란 타입이 있는데, 현재 나오는 드론들의 거의 디폴트 값이 모드 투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드 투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처음으로 드론을 입문했던 완구형 드론의 조종기인데요. 보시면은 스틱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스틱이 기본적으로 드론을 조정하는 컨트롤러고요. 이 스틱엔 네 가지 채널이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드론의 고도 위아래를 조정할 수 있는 스로틀. 두 번째, 기체의 좌회전, 우회전을, 그러니까 기체를 회전시킬 수 있는 rudder. 또 세 번째, 기체를 좌측으로 이동 혹은 우측으로 이동할 수 있는 aileron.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인 기체를 앞으로 혹은 뒤로 움직일 수 있는 엘리베이터. 자, 이렇게 네 가지가 기본적으로 드론을 조정할 수 있는 네 가지 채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자동차 운전과 어떻게 다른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동차에서는 핸들을 이용해서 좌회전, 우회전을 하죠. 그것이 드론에서는 rudder입니다. 그리고 악셀레이터를 이용해서 앞뒤, 후진, 전진을 하죠. 이것이 드론에서는 엘리베이터에 해당이 됩니다. 자동차 운전은 이렇게 두 가지 채널을 이용하는 거죠. 하지만 드론은 거기다가 위아래 고도를 조정하고 좌측, 우측 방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네 가지 채널로 운영이 됩니다. 드론을 제일 처음 조정하시게 되면 아마 당황을 많이 하실 거예요. 방향도 그렇고 그 회전을 하고 나서 이 앞뒤에 대한 감각이 없으시기 때문에 어느 방향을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모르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처음 접하실 때는 웬만하면은 지피에스 센서형 드론이 아닌 이런 작은 완구형 드론으로 실내에서 조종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지피에스 드론을 가지고 야외로 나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드론이 가장 안전한 곳은 하늘입니다. 아마 처음 드론을 이륙하시게 되면 멀리 하늘 높이 띄우는 게 되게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기체가 점점 멀어지고 어, 내가 이걸 완전히 조종할 수 있을까 두려움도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내 키 높이 정도의 드론이 있다고 만약 생각을 해보세요. 그다음에 이 드론을 조종하기 위해서는 많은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주변에 나무라든지 가로수, 자동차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드론이 피해야 될 것들이 더 많아지죠. 그만큼 사고가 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는 거예요. 자, 이제 기본적인 조종법들을 이해하셨다면 촬영 기법이 되겠죠. 첫 번째, pedestal, boom up, boom down. 드론 촬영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유형 중에 하나이고요. 직선 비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더 많은 부분들이 파생이 되지만 기본적으로는 직선을 이용해서 원하는 피사체를 담아내는 기법입니다. 거기다가 boom up, boom down. 드론이 직선으로 비행을 하면서 고도를 점점 올리는 것을 boom up이라고 하고요. 고도를 점점 낮추는 기법을 boom down이라고 합니다. 물론 앞으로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서 boom up, boom down을 하셔도 되고요. 항상 응용을 생활화하시면 더 많은 샷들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crab shot. 깨처럼 옆으로 움직이는 샷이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고요. 표현하고자 하는 피사체를 중심으로 좌측 또는 우측으로 사이드 슬라이드 형식으로 움직이면서 촬영한 기법을 얘기합니다. 세 번째 촬영 기법, 피오아이. 피오아이 기법은 드론 촬영에서 상당히 많이 쓰이는 기법 중에 하나인데요. 앞에 소개해드렸던 pedestal이나 crab shot보다는 조금 더 난이도가 있습니다. 네 번째, 자동 모드. 자동 모드는 말 그대로 제조사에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자동으로 비행을 시켜주는 촬영 기법이고요. 디제이아이사에서는 Quick Shot이라고 불리고 패럿사에서는 Smart Drone이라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두 제조사의 Quick Shot, Smart Drone는 비슷한 수준이고요. 주로 여행 영상이나 조종자가 자기 스스로를 담지 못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촬영 기법이죠. 조종이 익숙지 않으신 분들은 Smart Drone이나 Quick Shot만으로도 충분히 훌륭한 영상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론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시거나 더 많은 커뮤니티를 원하신다면 찾아보실 수 있는 사이트 몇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사이트가 운영되고 있는 엔조이드론이라는 사이트입니다. 두 번째 제가 도움을 많이 받고 정보를 많이 얻을, 얻었던 곳은 네이버 카페인 드론플레이, 드플이죠. 드플 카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페럿사 제품을 이용하신다면 거기에 특화된 카페가 있어요. 네이버 카페인 플라이비밥이라는 카페고, 혹시나 페럿 기체를 구입하신다면 플라이비밥 카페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럼 오늘 가졌던 드론에 대한 이야기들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